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굿모닝 RT 안희묵 목사입니다. 새해가 시작되었는데 우리 멀티 꿈의 교회에 약간의 새로운 교역자들이 이제 합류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새로운 사역자들에게 처음에 꼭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교회에 와서 노하우를 배우려고 하지 마라. No why, 왜 이런 사역을 하는가? No why를 생각하라고 제가 늘 강조합니다. 제가 작년 12월 27일 날 세종 꿈의 교회에서 마지막 생수예배 때도 제가 그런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역할로 살아가라. 교회에 집사를 세우고 권사를 세우고 목사를 세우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잘났다고 교회 오래 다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죠. 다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그 역할을 위해서 직분과 직책을 맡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게 주어진 영적인 역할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역할을 따라 그 직위와 직책에 세우신 이유와 목적을 따라 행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늘 목사의 역할을 따라 살려고 애썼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세상에서 직장을 다닌다고 하면 직장에서 맡은 업무를 잘 처리하고 내 업무 다 끝났어 라고 말한다면 기능공 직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업무 외에도 그 과장이면 과장, 부장이면 부장의 그 직위와 직책에서 그 회사가 기대하는 역할을 따라 살아간다면 다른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르는 리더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과장이 내 맡은 업무 다 했어. 그리고 다른 직원들이 일을 하든 못하든 관심이 없다면 과장의 혹은 부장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게 맡은 역할을, 맡은 업무를 다 했어도 그 과장의 역할은 뭐예요? 그 과에 있는 모든 직원들이 그 업무를 잘할 수 있도록, 신나게 할 수 있도록, 지치지 않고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이끌어가는 것도 중요한 역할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창조하시고 위대한 상속자 후계자로 삼으신 그 이유와 목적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섬김과 사랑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모본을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35절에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한적한 곳에 가서서 혼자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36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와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찾습니다. 빨리 내려가시죠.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기를 왜 찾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찾았을까요? 병 고쳐달라고, 자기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이 땅에 오셔서 해야 될, 살아내야 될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38절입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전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땅의 나라가 전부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도록 만드는 이 전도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나는 이 세상에 왜 존재하는가, 나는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는가에 대한 최종적인 목적을 분명히 알고 이 목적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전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신으로 사는 동안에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 하는 것, 모든 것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목적 중심의 삶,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을 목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 그게 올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잘 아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답을 찾고 가야 될 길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곧 길이라고요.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목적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 길을 잃고 헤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를 구원한 목적을 잊어버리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이유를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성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올해 여러분 직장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주어진 역할 속에서 아버지 역할, 배우자 역할, 자녀 역할, 또 교회 안에서 섬기는 그 맡은 직분과 직책에 걸맞는 <clears throat> 섬김과 영적인 역할을 잘 감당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하시는 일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가끔씩은 여러분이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사실 이 RT 하는 것도 출근하면서 차 안에서 이렇게 듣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지 듣는 걸로 끝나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이 이 굿모닝 RT나 오늘의 아침 묵상을 들었다면 그 말씀 중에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핵심 단어나 문장들을 감사노트 왼쪽에 쓰시면서 한번 묵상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처럼 때로는 한가한 시간, 묵상하는 시간, 홀로 있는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이 RT의 시간을 갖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감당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다면 잠시 한 걸음 뒤로 물러가 생각하세요. 나를 객관화시키고 나를 삼자 입장에서 바라보고 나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우리는 길을 잃지 않아요. 방향을 헤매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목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목적 중심의 삶을 통해서 올 한 해가 여러분에게 하나도 헛되지 않고 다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삶의 현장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때로 우리는 너무나 바쁜 나머지 너무나 분주해서 우리가 왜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를 문득문득 잊어버리고 길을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바쁠수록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 분주할수록 한가한 시간을 가져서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잘 돌아보게 하시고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어서 이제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은 곳 나를 붙드시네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은 곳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